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은 카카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가 어떠한 기업이고 어떠한 이유로 어느덧 시총이 이십삼조가 넘는 공룡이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저희 유튜브 채널 오월 십구일자 삼백만 원에서 삼조 원으로 십 년간 백만 배 성장한 기업, 이렇게 카카오 이 기업에 대한 배경과 전망을 정리한 영상이 있습니다. 사실 짧은 영상으로 카카오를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하지만 투자하심에 있어서 투자 포인트만 요약해서 말씀드린 영상이니까 최소한 여러분께서 카카오가 어떤 투자 포인트들이 있는지는 알고 투자하고자 하신다면 이 영상 오월 십구일자 영상이니까요. 이 영상 꼭 한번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업에 대한 분석 내용이 아니라 매매 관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종가 이십육만 삼천오백 원, 등락률의 변화는 없습니다. 자, 분봉으로 볼까요? 삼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분봉으로 본다면 오늘 소폭 갭상으로 시작한 주가 흐름은 장중 내내 조금씩 상승분 반납하면서 등락률의 변화 없이 종이, 전일 종가와 같은 위치로 마감은 했지만, 자, 장 막판 동시호가 때 거래량이 잠깐 터졌죠. 뭐 때문일까요? 안 보이시죠? 자, 순간 거래량을 한번 체킹을 해본다면 일단은 카카오증권 십오 시 삼십 분 종가죠. 종가 바로 직전에 씨에스증권 외인 창구 씨에스증권 창구에서 장 오십, 오만 삼천사백구 주, 그러니까 오만 삼천 주가 훅 들어와 주면서 그들이 원했던 가격대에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장 막판에 기다렸던 것 같아요. 같은 시간에 씨에스증권은 네이버는 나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십오 시 삼십일 분. 자, 이때 씨에스증권은 보시면은 네이버에서는 육만 구천오백 주 동시호가에 내놓으면서 물량을 뺐는데, 반대로 아까도 봤지만 카카오에는 오만 삼천 주가 들어와 줬고, 반대로 네이버에는 제이피모건 창구에서 십일만 오천 주 동시호가에 네이버 훅 들어오면서 마찬가지로 카카오와 비슷하게 장 막판 동시호가 때 거래량이 순간 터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오늘 장 막판 카카오, 네이버 두 종목 모두 외인자금 훅 들어오면서 막판 거래량 나오면서 이번 한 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음, 이게 아니죠. 카카오죠. 자, 우선 볼게요. 오월 이십육일 날 이때죠. 이때 이십칠만 구천오백 원, 거의 이십팔만에서 거의 이십팔만 원 이때까지 try하고, 현재 주가는 이전에 이거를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이전에 강한 상승 추력만큼 강한 시세 반영은 보여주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최근 왜 이렇게 지지부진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주식 투자에 있어서 변하지 않는 불변의 원칙이 있죠. 상승이 있으면 조정도 있습니다. 당연하죠. 누군가는 목표한 바를 이뤘다면 나가는 것이고 그게 잘못된 건 아니죠. 급등이 있으면 급락도 염두해야 합니다. 이건 보통 테마주들의 변동성이 엄청 큰 종목들에 해당하는 상황이죠. 자, 카카오는 어떠한 상황에 위치해 있는 것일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자, 기술적인 분석을 떠나서 이때예요. 이때가 사월 중순, 사월부터 지금까지 두 달 동안, 정확히 말하면 오월 후반부까지 거의 장장 두 달 동안 상승 랠리를 보여줬던 이 흐름은 분명 어느 정도는 언택트 대표주라는 언론과 그리고 투자자들의 인식으로 반영된 조금은 투기성이 자금도 섞여 있다고 봅니다. 자, 우리가 이전에 설명했던 장표를 볼게요. 어, 어디를 봐야 되나요? 네, 이때 한번 볼게요. 카카오 기업 자체는 매우 좋습니다. 이미 실적도 이를 증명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영업이익 추이 대비해서 카카오의 상승각은 매우 높았다는 겁니다. 이게 잘못되었다는 게 아니에요. 카카오에 대한 기업 가치가 조명된 것이고 이를 납득했기에 현재 주가를 형성할 수 있었던 겁니다. 다만 어느 정도 실적 모멘텀과 비례하지 않고, 이걸 그려볼까요? 실적 모멘텀과 비례하지 않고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는 건데, 주가와 괴리율이 계속 커지는 상태라면 언젠가는 이 괴리율을 맞추기 위해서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이 오기 전에 어느 정도 목표한 바를 이뤘다면, 이룬 단기 차익 물량은 나갈 물량, 그러니까 나갈 물량은 나가고 카카오에 대한 가치적 판단으로 중장기적 관점의 투자자들은 버틸 것이고, 그러한 시기를 거쳐야 하는데, 즉 단기성 자금과 중장기적 투자 자금이 서로 분류가 되는 시기를 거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이, 지금은 그 시기를 거치는 상황이라 인식하는 게 맞겠고, 주가는 분명 이때 그리고 어느 정도 이러한 단계도 아니고 바로 주가는 이렇게 포지션 up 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느 구간에서 자리 잡을 것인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한 거죠. 지금은 그 확인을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뭐 이해하시는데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카카오 최근 아이크래프트의 엄청난 상승 요인이었던 큐알코드 관련해서도 이달 내 도입을 한다고 하죠. 뭐 이러한 이슈성 재료분도 생성은 되겠지만 카카오의 진짜 가치는 무한한 확장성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너질래야 쉽게 무너질 수 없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죠. 다들 아시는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사업 플랫폼입니다. 가히 전 국민이 카카오의 고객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본 밑바탕을 바탕으로 카카오택시, 카카오뱅크 등 수많은 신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한번 볼까요? 자, 아, 바로 여기 있네요. 이것만 한번 볼게요. 카카오의 주요 자회사, 주요 자회사도 많아요. 근데 이 중에 하나, 카카오 M만 한번 떼놓고 본다 하더라도 이 카카오 M의 자회, 자회사들이 이 정도예요. 그럼 카카오 전체를 본다면 엄청나게 많은 자회사, 계열사도 있겠지만 그만큼 엄청난 확장성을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실 수도 있으시겠죠. 즉, 지금은 고점, 뭐 고점이 아니라 멀리 본다면 지금이 본격적인 시작점일 수도 있는 주봉으로 볼까요? 월봉으로 볼까요? 많이 오르긴 했어요. 하지만 지금이 어느 정도의 기간 횡보장을 거치면서 주가 포지션을 다지면서 지금이 새로운 시작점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여전히 변화가 없습니다. 벌려놓은 신사업은 너무 많아요. 당연히 투자 대비 결과치가 아직 부족한 상황인데도 그 기대감은 너무 커요. 무궁무진합니다. 투자한 신사업에서의 본격적인 매출 포지션이 나오지도 않은 상태임에도 카카오는 기본적인 밑바탕, 광고 사업만으로도 꾸준히 영업이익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서 지금 왜 안 올라? 이걸 보면 안 되겠네요. 자, 일봉상 봤을 때 지금 왜 안 올라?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나갈 물량은 다 나가라. 어차피 멀리 가야 한다면 털고 털, 뭐 털고 나갈 물량은 털고 가야 한다. 지금은 이제 진짜 가치 판단에 의한 투자 물량이 어느 정도인지 주가의 위치를 통해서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하단 이십사만 육천 원, 아니 round figure 맞출게요. 이십오만 원, 그리고 상단 이십팔만 원 사이에서 꽤 큰 이격을 가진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이 범주 아니라면 이 범주 아니라면 굳이 섣부른 매도 판단보다는 기다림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신규 매수 관점은 하단 우리가 설정한 이십오만 원 부근까지 내려온다면 지금보다 조금 더 나한테 유리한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림도 필요해 보입니다. 조금은. 물론 지금 이 하단, 상단의 하단 우리가 설정한 이십오만 원 부근까지 내려온다면 지금보다는 더 나을 수도 있겠지만, 물론 지금 당장도 이 이십오만 원, 이십팔만 원 이 사이 가격 밴드 내에서는 조금씩 분할로 조금씩 발 담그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 돈, 우리는 단돈 일 원도 소중하지 않습니까? 조금 더 유리한 자리를 찾기 위해 기다림도 나쁘지는 않은 시점입니다. 자, 다음 주의 흐름, 일단 이전과 같은 큰 폭의 변동성은 보이지 않을 것이라 예상합니다. 이러한 변동폭은 상승각은 다시 보여주진 못하겠다고 보는 게 맞겠고, 지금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우려감이 있어서 다시 한번 언택트 관련주들의 시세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미 한번 이러한 부분은 이미 반영이 됐기 때문에 되기도 하였고, 무엇보다 이제는 들어왔던 물량들의 차익 물량이 소화되는 시기를 더 거쳐야 한다고 봅니다. 이러한 기간이 조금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자, 어찌되었든 무엇보다 이제는 들어왔던 물량들의 차익 물량이 소화되는 시기를 더 거쳐야 한다고 보고, 그렇게 되어야 더 안정적으로 더 멀리 갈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분기, 이 분기 실적 또한 긍정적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볼까요? 네. 뭐 컨센을 그대로 신뢰하지는 않지만 일단은 이 분기 시장이 예상하는 실적은 매출액, 영업이익 기대한 만큼 그대로 보여줄 것이라 보입니다. 딱히 지금 기업 자체로서의 리스크는 감지되지 않아요. 카카오. 이러한 부분은 기대감이 소멸된 투매 물량이 나오기도 힘들다고 봐야죠. 뭐 실적이 엄청나게 화해되지 않는다, 된다, 뭐 그러한 부분은 딱히 고려할 대상은 아니라고 보니까 일단은 기대감이 소멸할 게 없는데 나올, 말, 나올 게 많진 않겠죠. 나온다 하더라도 왜 이렇게 주가가 안 가? 이러한 심리에 의한 개인 물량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훅 치고 올라갈 일정도 확인해 보니까 특별한 게 없어요. 이슈성이라고 한다면 확인해 보니까 일본 픽코마에서 신작 웹툰들이 나온다 정도인데 이건 뭐 그냥 이슈라고 할 건 없는 부분이고, 큐알코드를 이번 달 안에 넣겠다. 그래서 노래방 출입할 때 카카오톡 큐알코드를 사용하겠다. 이 정도는 있겠지만 실상 이 보도가 이미 나왔었죠. 하지만 이 보도가 나와도 그렇게 주가에는 크게 반응은 없었습니다. 주가에. 해서 다음 주 흐름은 크게 보면 이 하단 이십오만 원, 상단 이십팔만 원 이 안에서 위아래 움직여주는 흐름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 있고, 어, 결코 나쁘지 않아요. 튼튼하게 다져줘야 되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카카오에 대한 매매 관점과 다음 주 주가 흐름 조심스럽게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시다면 포털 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시면 여기 사이트가 나오는데 저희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누르시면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오늘자만 한번 본다면 장전에 이렇게 시황을 먼저 말씀해 드리고, 오늘은 씨큐브, 한진카루, 퍼스텍 이렇게 세 종목이 추천드렸고, 보시다시피 목표가와 손절가도 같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과만 본다면 아마 세 종목 다 오늘 수익 청산을 했네요.
했고, 자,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뭐 브이아이피 월 일 회 서비스 무료 적용도 해드리고 있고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홈페이지 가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